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일 부 가운데 오늘은 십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자기기만인데, 자기기만이란 건 뭐 다 아시다시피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자기 자신을 속일 수 있는지, 또 왜 자기 자신을 속일 필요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십이 강에서 생명체들의 속임수에 대해 살펴보았지만 속임수는 남만 속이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도 속입니다. 자기 기만이야말로 거짓말이 극치일 것입니다. 아, 우리가 삼계육도 전체에서 일어난 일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현상계만 본다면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기만은 지능이 고도로 발달한 인간에게만 가능한 일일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원숭이들도 자기 기만적인 행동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 책 제목은 우리는 왜 자신을 속이도록 진화하였을까라는 책의 삼십사 페이지에 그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자기를 속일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우리가 논리적으로 모순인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A가 B를 속인다는 것은 속이는 자 A는 속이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지만은 속는 자 B는 속이는 그 사실을 모른다는 뜻입니다. 근데 자기 기만은 A와 B가 같다는 뜻인데 자기가 알기도 하고 모르기도 한다는 것은 이상하지요? 그 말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번 괴테의 시를 한번 음미해보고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배경을 먼저 설명하면 어떤 남자가 있는데 앞집 아가씨가 상당히 멋있는 아가씨였던 모양입니다. 다른 남자와 데이트하는 것을 보고 아가씨 앞에서 질투심을 노골적으로 보였던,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 청년이 아가씨 방을 쳐다보면서 자신을 유리하는 내용의 노래입니다. 이웃집 아가씨 방의 커튼이 흐늘거리고 있다. 틀림없이 내가 집에 있는지 알고 싶어서 이쪽을 엿보는 것이다. 내가 낮에 보였던 질투의 불길이 그리고 언제까지나 계속되었으면 싶은 질투가 가슴속 깊이 타오르고 있는지 알고 싶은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낮에 질투를 보였더니 그 여자는 아, 저 남자가 나를 질투하니까 아, 기분이 좋은 거죠. 그래서 그 질투가 계속됐으면 해서 알고 싶어서 커튼을 열어본다는 그런 뜻인데, 근데 그 다음 구절을 보면 그렇지 않죠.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그 예쁜 아이는 그런 생각을 전혀 하고 있지 않았다. 나는 알고 있다. 저 커튼을 흔드는 것은 저녁 바람이라는 것을.
이 내용은 바로 자기를 속이는 거죠. 이 말이 되나요? 말이 되죠. 왜냐하면 자기 기만은 우리에게 우리도 모르게 작용하는 마음, 심층 심리가 있다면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내가 표층 심리에서는 모르는 일들을 심층 심리에서는 알고서 어떤 진행하면 그런 일이 있죠. 즉 우리의 마음에 의식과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어서 무의식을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어둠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일하는 걸 모르거든요. 그 어둠이 있다면 자기 기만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교 수행자들은 일찍부터 아비달마 불교와 유식 불교를 막론하고 우리도 모르게 작용하는 마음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유식 불교에는 제칠 말라식과 제팔 아리아식이 바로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작용하는 마음인데, 이제 사람의 경우 자기 기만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심리학적 실험 하나를 살펴보죠. 이것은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김기식 교수가 인터넷에 올린 걸 제가 그대로 따다가 여러분들께 전하는 겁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미국의 심리학자 레온 피스팅크와 그의 동료들은 학생들의 극도로 재미없고 지루한 작업을 한 시간 동안 하도록 했습니다. 누구나 봐도 재미없는 거죠. 그다음에 작업이 끝나고 나서 나가는 일부 참가자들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나가면 밖에 기다리고 있는 다음 실험 참여자들에게 이 실험이 정말 재밌고 유익했다고 얘기해 주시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한테는 일 달러를 주고 어떤 참여자한테는 이십 달러를 줬어요. 그래서 사람이 세 가지죠. 일부 참가자에게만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런 말을 듣지 않은 사람이 한 그룹 있고, 그런 말을 듣고 일 달러를 받은 사람이 있고, 또 그런 말을 듣고 이십 달러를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냐면, 실험이 끝난 다음 나중에 실험에 참가한 학생들에게 이 실험에서 한 작업이 얼마나 재밌었는지를 회상하게 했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런 부탁을 받지 않은 학생들은 아이, 그 재미없고 지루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도 예외도 없이. 그 다음에 이십 달러를 받고 거짓말을 한 학생들은 뭐라 하냐면은 재미없고 지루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근데 일 달러를 받고 거짓말을 한 학생들은 재미있고 유익했다고 말합니다. 이상하죠? 왜 이십 달러를 받고 거짓말을 한 학생들과 일 달러를 받고 거짓말을 한 학생들 대답에 차이가 있을까? 그리고 어느 쪽이 진실을 말한 것일까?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거짓말을 하고 이십 달러를 받은 참가자들은 자신이 거짓말하는 것은 나쁜 일이지만은 거짓말의 대가로 이십 달러면 뭐 천구백오십구 년이면 이십 달러가 굉장한 겁니다. 아마 그 당시 학생들 한 달 식품값은 될 정도의 돈이었으니까 그 거짓말의 대가로 충분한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서 충분히 그 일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 달러를 받은 학생들은 자기 자신을 적은 돈을 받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 그럼 내가 하찮은 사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 있겠어요? 정말 그 과제가 유익하고 재밌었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했다고 나를 속이면 문제가 깨끗이 해결되는 거죠. 이런 심리적 과정은 의식자가 없이 무의식적으로 일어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일어날 때 자기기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과제가 정말 재미있고 유익했다고 회상하는 일 달러를 받은 참가자들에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물으면 분명 뭔가 이유를 만들어낼 겁니다. 가령 그 과제를 통해서 자신의 능력과 인내심을 발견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주의력을 향상시키는 유익한 훈련이었다고 하는 등등 이런 이유를 생각해낼 겁니다. 사실 우리가 그 자기기만을 많이 하며 사는데 이런 이유를 대면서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이제 자기기만을 하게 되는 심리적 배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속임수와 거짓말은 모든 생명체의 삶의 수단과 같습니다. 거짓말을 배운 적이 없는 어린아이도 무언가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저지르면 그것은 자기가 한 일이 아니라고 본능적으로 거짓말합니다. 그러다가 성장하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교육을 받게 되는데, 교육이 없다면 인간 사회는 자연의 생태계와 조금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교육이 있어도 살아가면서 거짓말을 우리 하거든요. 근데 거짓말을 한 데는 발각될 위험이 따릅니다. 그리고 발각되면 큰 징벌이 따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거짓말을 한 사람들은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그에 따라 생리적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이 불안감을 느끼면 긴장을 하게 돼서 숨이 가빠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손에 땀이 나게 됩니다. 눈의 동공도 커지고 목소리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몸도 미세하게 떨리는데 이런 생리적 반응은 무의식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감추거나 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신체적 반응은 거짓말 탐지기로는 탐지할 수 있습니다. 바로 거짓말 탐지기로 탐지할 수 있다는 것은 상대방의 거짓말이 탄로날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상대방을 속일 필요는 있고 속임수가 들키지 않으려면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이 거짓말을 진실이라고 믿는 겁니다. 그러면 거짓말 탐지기로 탐지해도 들키지 않겠죠. 자기가 진실이라고 믿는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하면 불안해하거나 긴장하지 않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자기를 속일까?
진실이 아닌 것을 합리화해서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정당화하는 것이 바로 자기 기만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정당화하고 옳다고 믿는 것에 대해 반대 증거가 나오면 적당한 이유로서 그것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면 거짓말이 드러나는 문제가 해결되거든요. 이제 자기 기만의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기만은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사냥이나 곰, 하마와 같은 동물이 상대방과 경쟁하거나 싸울 때 이 동물들은 자기 몸이나 무기를 크게 부풀려서 상대방의 자기 힘과 능력을 과시하는 동작을 취하는데, 과시야말로 자기 기만의 좋은 예입니다. 과시라는 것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거나 존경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비싼 자동차나 눈에 띄는 명품을 과시하면서도 자기는 절대로 과시할 의도는 없고 단지 그 물건이 어딘가가 좋아서 또 어딘가가 필요해서 샀다고 변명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자기 기만의 한 예입니다. 한번 우리 주변에서 흔한 몇 가지 예를 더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마마보이를 생각할 수 있는데, 마마보이가 자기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마마보이를 만드는 어머니를 얘기합니다. 자식을 사랑한다는 명목으로 자식이 하는 일에 일일이 간섭하고 통제해서 아들을 마마보이로 만드는 엄마는 사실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은 자율성과 주체성을 잃어가지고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못 살아요. 자식을 사랑한다면 자식의 인격과 특성을 존중해주고 자식이 할 일은 자식이 알아서 하도록 자율성을 존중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엄마는 자기 자식을 자기 손에 놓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식이 행동하도록 끌고 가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식을 사랑한다는 말로 자신의 욕망을 감추는 거죠. 과보호나 자식을 지나치게 엄격하게 대하는 것도 자기 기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비슷한 질문을 저질렀을 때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는 사람일 때는 이 잘못은 누구나 저지를 수 있거나 잠깐의 실수로 저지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 삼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문제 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잘못인데 자기가 평소에 싫어하는 사람이 그런 잘못을 저지르면 이것은 사회의 정의의 실현을 위해서 꼭 응징해야 한다고 믿고 주장하는 것도 자기 기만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배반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한다고 느끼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반대가 되는 행위를 할 때 이걸 자기 배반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 사람은 자기 배반을 정당화시키는 이유를 만들어내고 자기 배반을 정당화시키는 쪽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즉 자기 기만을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공부하기를 거부하고 뭐 다른 일, 뭐 친구와 어울려 노는 일이거나 학생이라면 소설이나 만화를 열심히 보느라고 공부를 안 하는 뭐 그런 학생도 겪고 있겠죠. 그리고 뭐 다른 취미생활에 시간을 많이 쓰고 또는 뭐 이성과 데이트를 하느라고 공부를 안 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뭐라 그러냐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꼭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사람을 잘 속이고 나쁜 일을 하는 것을 너무 많이 봤다. 이 세상에서 정말 나쁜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하고 남을 속이는 사람들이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남과 잘 어울리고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일을 많이 알고 느끼는 그런 사람이 된다고 핑계를 대는 경우도 일종의 자기 기만입니다. 공부하기 싫으니까 이런 핑계를 대는 거죠. 자기 기만이 주는 유일한 혜택은 자신을 속여서 심리적 부담을 제거하고 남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능이라고 하더라도 남을 속이는 행동은 잘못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인 줄 깨닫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믿음과 확신과 선택에 맞도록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이것처럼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태도로 세상을 보면 우리 시각은 왜곡됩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지식과 정보는 모두 자기 생각과 행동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지적 수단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결과 거짓을 진실로, 잘못된 것을 옳은 것으로 여기는 왜곡된 세계관을 형성하면서 더 깊이 자기 기만에 빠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다는 것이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자기 기만은 자기를 속여서 세상을 왜곡된 눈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깨어나야 합니다. 자기 기만에서 깨어나는 것은 굉장한 고통일 수가 있습니다. 인정하기 싫은 자신의 부족과 결함을 직면해야 할 수도 있고 자신의 욕심과 미숙함을 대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거기서 벗어나야지 세상을 바로 보게 됩니다. 자기 기만에서 벗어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자기 성찰과 반성을 통해서만 가능한데, 성찰과 반성이라는 명분으로 또 지나치게 자신을 비난하거나 괴롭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울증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참 자기 기만에서 벗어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을 지나치게 비난하거나 괴롭히는 것도 세상을 바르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기만에서 벗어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불교에는 그 자기기만에서 벗어나는 수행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팔정도 중에서 정념수행인데 사띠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띠는 자기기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뭐냐면 자기 마음을 조용히 살펴보면서 자기 마음을 살펴볼 때는 마음이 어떻게 흘러가는 것만 보고 그것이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판단도 하지 말고 선택도 하지 말고 그냥 마음이 흘러가는 걸 가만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 대부분은 어떤 점에서 자기기만을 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왜곡되고 있는지 사띠를 통해서 살펴보고 거기서 깨어나는 가르침이 바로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제십사 강에서는 우리는 자기기만으로 인해서 편향된 마음을 갖게 되고 편향된 마음으로 인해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왜곡하여 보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강의 더 할 수 있어.
그래?